안녕하세요. 아, 스물한 번째 오늘은 촛불과 기도하는 정화일간에 대해서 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십간 중에서 정화가 가장 어떤 자애롭고 뭔가 희생을 상징하고 따뜻하고 그 배려하는 마음이 어, 강한 일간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어머니를 떠올리면 되죠. 네. 그래서 오늘 정화에 대해서 일단 정화일간이 있을 때는 이 정화일간에서 같은 정화와 오화는 비견이다. 어, 정말 지겹도록 많이 하죠. 자, 이거는 음이기 때문에 일간도 음이고 정화, 오화 같은 오행이면서 음양이 같을 때 이걸 비견이라고 그래요. 자, 이거는 양이죠. 그래서 이건 겁재. 그 다음에 화생토니까 내가 생하는 거죠. 내가 생하는 거. 그래서 내가 생하면서 나와 오행이 같다. 이걸 우리가 식신이라고 해요. 식신. 밥그릇. 어, 그 다음에 어, 내가 생하는데 상대편이 양이다. 무토, 진토, 술토는 상관. 서방 잡는 별. <laughs> 서방 잡는 별. 그 다음에 화극금에서 내가 이제 극을 하는 거예요. 오행이 같아. 아, 음양이 같아. 그러면 이걸 우리가 편재. 음양이 같다는 건 뭔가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기울어져 있는 거. 편재. 자, 음양의 조화를 맞췄죠? 일간은 음인데 상대편은 양이다. 이건 정재. 음. 그 다음에 내 의사와 관계없이 상대편이 나를 일방적으로 극을 하는 거예요. 즉, 수, 극, 화. 그죠? 그래서 음양이 같을 때 우리가 편관이라고 해요. 음. 그 다음에 상대편이 나를 극하는데 양인 거, 임수와 해수는 우리가 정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상대편이 나를 생해주는 거예요. 어머니 상징이죠. 어머니. 이 편인과 정이 있는데, 자, 일간 정화가 음인데 나를 생해주는 오행인 가, 을목, 묘목이 음목이죠. 이때 편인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갑목과 인목은 우리가 정인. 이렇게 해서 음, 열 개, 열 개의 별.
자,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이 열 가지 별들의 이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비견, 겁재, 식신, 상관, 편재, 정재, 정관, 편관, 정인, 편인. 자, 이렇게 열 가지 별을 묶어서 얘기할 때는 우리가, 우리가 비겁이라고 해요. 비겁, 비겁. 요렇게 비겁, 식상. 요건 묶어서 재성, 요건 묶어서 관성, 요건 묶어서 인성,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 일간을 기준으로 해서 요 인성은 내 의지와 관계없이 상대편이 나를 이렇게 생해주는 거죠. 나를 생해주는 거죠. 이것이 인성인데 이것을 어머니라고 하기도 하고 학문, 학문 혹은 뭐 사랑, 그 다음에 인덕, 인복, 그 다음에 품위, 문서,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주명리학을 공부하시면은 조금 깊이 이제 재미 빠지시면 뭐 세상 골치 아픈 일하고 이렇게 생각할 시간이 없어요. 어. 이것만 이렇게 확장해도 너무 재밌고 시간이 잘 가요. 음. 그래서 지금 몇 번째 지난번에 그 한번 언급했는데 치매 걸릴 염려는 없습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실제로 한 삼억은 버는 거예요. 어. 자식들 고생 안 시키고, 그래? 나도 또 보람있게 살고, 나이 먹어서 몸도 못 움직이고 타인에 의해서 내가 똥오줌 다 받아내고 이렇게 되면은 인생이 너무 비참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나이 드실수록 이 뇌세포를 안 쓰면 어떻게 돼? 자꾸 이게 퇴화돼요. 그러니까 뭔가 자꾸 외우고. 그래서 뭐 유명한 뭐 시인 소설가들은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전국에 있는 산 이름을 한 번씩 외우시는 분도 있고, 뭐 강 이름, 여러 가지를 이렇게 자꾸 이 뇌의 어떤 뇌세포 활성화를 위해서 자꾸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특히 이제 지식노동 하시는 분들, 그죠? 정신노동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서 자꾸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성은 그렇게 이제 확장돼서 쓰인다는 거야. 식신상관은 너무 좋죠. 음. 내가 표현하는 표죠. 표현하는 표. 식신상관. 그러니까 자, 예술가가 자기 행위를 표현하는 것, 그것도 식신상관이에요. 예술가들이 할 수 있는 거. 음. 시인이 시를 쓰는 거, 가수가 노래 부르는 거, 뭐 많죠. 도예가들이 도자기를 빚는 거, 그런 게 다 식신상관이에요. 그 다음에 이 재성은, 어, 아버지도 되고, 그 다음에 돈도 되고, 남자한테는 배우자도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재성의 의미는 내가 활동할 수 있는 무대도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지배력, 관리 능력, 또한 현실을 인지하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적이죠. 그러니까 재성이 사주에 없으면요, 돈이 없다는 처음에 그런 얘기보다는 내가 현실을 인지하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돈을 못 번다고 보셔야 돼요. 상당히 중요한 거죠. 재성. 그 다음에 관성은 적당히 있는 게 좋은데, 기본적인 개념은 어떻게 돼요? 나를 통제하고 제어하고 내 스스로 어떻게 돼요? 절제하는 걸 우리가 관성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내가 그렇게 참고 인내하면서 얻은 결과가 뭐예요? 명예. 그걸 같이 보는 거예요. 관성. 또 남자한테는 뭐 자식, 여자한테는 배우자. 자, 요렇게 통변하는 걸 제가 자꾸 언급하는 이유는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이십 일에 촛불과 기도하는 이 정화에 대해서 나를 태워 주위를 밝히는 자해, 봉사, 희생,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따뜻하고 포근하고 어떤 이제 물상으로 얘기하면 달맞이꽃, 달빛. 이 정화의 특징은 보여주고 싶은 부분을 잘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 달빛에 만나는 미인, 이것이 정화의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작은 팁을 하나 더 드리면, 일간이, 요 일간이 정화나 신금이나 무토가 있으면 남녀를 불문하고 전부 다 아, 아름다울 미자와 관련입니다. 여자는 미인이고 남자는 미남.
상담할 때 이렇게 어머님이 따님 사주를 이렇게 의뢰했는데 딱 적고 보니까 정화일간이다. 그럼 어떻게 해요? 어우, 따님이 너무 미인이시네요. 그러면 어머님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글쎄 모르겠어요. 나는 모르겠는데 남들이 그래요. <laughs> 이렇게 해서 <laughs> 아주 좋아하는 표정을 짓는 거예요. 바로 실제 맞습니다. 이거 정화나 신금이나 무토를 일간을 보면요, 미녀 미남이에요. 무조건. 그렇게 보시면 돼. 음. 자, 사주를 한번 풀어보시면, 사주를 풀어보시면 정화일간, 정화일간. 정화일간에 내가 화극금이 되죠. 내가 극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정재. 그 다음에 이 토는 내가 생해주는 거죠. 이건 이제 상관, 여기 상관, 아, 여기 상관. 그 다음에 요거는 음이죠. 식신. 자, 임수는 상대편이 나를 극하죠. 어, 요거는 정관. 그 다음에 목. 목은 나를 생해주는 거죠. 요건 정인, 어머니. 그 다음에 비견. 그 다음에 해는 같죠. 정관. 여자 사주에서 정관이 지금 하나 있고 두 개 있죠. 음. 남편이 요거는 어렸을 때 애인일 수도 있고 <laughs> 요거는 현재 남편일 수도 있고, 이렇게 만나서 지금 이렇게 껴안고 있어요. 음. 요, 이, 이 임수하고 결혼했겠네요. 음. 그 다음에 이것도 여자 사주인데 정화 입장에서 갑목은 뭐예요? 갑목. 음. 나를 생해주는 거죠. 정인. 그 다음에 요거는 토인데 양토죠. 내가 상대편을 생한 거죠. 요거를 상관이라고 해요. 상관. 자, 이거는 같은 건데 식신. 같은 분이죠. 비견, 비견. 이거는 겁재. 얘는 나를, 나를 극하죠. 정관. 자, 여자 사주에서 자, 남편이 나보다 위에 자리에 있다는 거는 이 여인이 남편을 이렇게 존경하고 이렇게 떠받치는 모습이에요. 나보다는 나이가 많고, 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풀이한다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이 정화, 마지막에 남자 사주인데, 자, 화극금이죠. 내가 극하니까 이건 음양이 다르죠. 정재. 그 다음에 수는 나를 극하죠. 음양이 같죠. 편관. 편관, 여기 편관. 그 다음에 같죠. 이걸 겁재라, 겁재.
그 다음에 같은, 같은 불이고 음양이 같죠. 이건 비견, 비견, 그 다음에 갑이니까, 어, 상대편이 나를 생해주죠. 정인, 그럼 내가 극을 하죠. 정재, 이렇게. 그럼 여기서 보면 정재가, 어, 정재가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겁재, 비견, 비견에서 내 편이 많은 사주네. 내 편. 같은 다 불이죠. 이렇게 내 편이 많으면, 이거는 이제 이, 이, 이 정화일간이 힘을 받겠죠. 자, 주위에 내 편이 많으면 내가 어떻게 해요? 약간 거만해지고 자존심이 강해지고 고집이 강해져. 그러니까 어, 그럼 남자 사주니까 누굴 극해요? 재를 극해, 재. 상대편. 그럼 어떻게 돼요? 상대편이 요 정재가 배우자잖아요, 배우자. 어. 그러니까 배우자가 극을 받으니까 사이는 별로 안 좋겠죠. 그래서 비견겁재가 나 일간과 같은 오행이 많으면 부부관계를 조금 주의 깊게 한번 보세요. 그러면 사이가 조금 안 좋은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에. 그래서 이 정화의 대표적인 모습은 이렇게 이 촛불이에요. 촛불. 촛불은 자신을 태워서 자신을 태워서 이렇게 주위를, 주위의 빛을 이렇게 발산하죠. 어, 자신을 태워서 주위에. 이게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어, 보이지 않게 자애로움과 봉사하고 희생하는 것. 어머니의 모습이죠. 어, 나를 태워서 새끼들 먹여 살리느라고 밤낮 없이 삼백육십오 일 쉬는 날 없이 애쓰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정화의 대표적인 모습은 이 촛불, 이렇게 하나만 기억하세요. 그러면 나중에 이렇게 사주풀이 할 때도 이렇게 타들어가는 촛불만 연상하시면, 아, 나를 태워서 주위를 밝히는구나. 봉사, 자애, 희생. 음, 그렇게 연관시켜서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 정화일간으로 봤을 때 이 사주에 오행이 골고루 들어있는 사주가 좋은 겁니다. 왜냐면 이 오행이라는 건 우리한테 꼭 필요한, 어, 육친이 다 들어가야 돼요. 골고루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 배우자, 어머니, 아버지, 형제, 돈, 그 다음 뭐 직장, 자식, 이런 게 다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골고루 들어가 있지 않으면 어떤 육친과는 나하고 인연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 하나를 예를 들면은 남자에서 이제 관이, 관이 자식이거든요. 여기 하나 있네, 편관. 그러면 이제 이 정화에서 재는요, 재가 두 개, 둘 있죠. 그럼 어떻게 돼? 여자가 둘이 있네. 오, 양쪽에 끼고 계시는데, 어, 이렇게 되면 여자분은 어떻게 돼? 여자 관계가 조금 복잡해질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음. 이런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집이 신 경우에 고집이 이렇게. 네, 고집이 강하죠. 음. 자, 여자 사주에서 이제 남편이 관이죠. 나를 극하는 거죠. 여기 정관이네. 근데 정관이 하나 있는데 내 주위에 있는 여자들, 나와 같은 자매들이 많다는 건 이렇게 경쟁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여, 여 남자 하나 가지고. 음. 그러니까 잘못하면은 이 주인공이 옆에 있는 내 친구한테, 친구가 어떻게 돼? 이 친구랑 친해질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런 경우, 그런 경우 많죠. 친구 소개해줬는데 어떻게 돼요? 그 친구가 내 여인을 뺏어가 버릴 수 있죠. 어, 그런 경우도 있어요. 자, 오늘은 이제 정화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음, 이제 몇 개 남지 않았는데, 어, 구월, 구월 육일 날, 금요일 날, 금요일 날, 음, 수업할 일간을 뽑아볼게요. 일간, 구월 육일 날이요. 자, 이제 구월 육일 날은 경금, 음, 경금에 대해서, 어, 경금 일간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 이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삶으로의 초대, 골라먹는 사주부페로 모십니다. 저는 돗자리쌤이었고요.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고, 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